와, 속도 실화냐 이거. 유튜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영상 파일들이 점점 대용량이 되어가면서 와이파이 속도 또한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정말 괜찮은 공유기랑 extender, 와이파이 확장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티피링크에서 제품을 협찬받았는데요. 아, 구독자분들 티피링크란 브랜드를 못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미 십 년 연속 공유기 부문 점유율 세계 일 위라고 하고 이천이십일 년 포브스 선정 고객 신뢰도 일 위 프리미엄 브랜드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네, 세계 일 위인지 아닌지 확인은 제가 못해봤지만 공유기 검색하면 늘 나오는 브랜드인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식당이나 카페 가면 이렇게 생긴 씨씨티비 보신 적 있을 텐데요. 이 씨씨티비가 대부분 티피링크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티피링크란 브랜드를 많이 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삼 년 무상 보증까지 된다고 하네요. 자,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박스를 보면 뭐라고 많이 써있는데 와이파이 최대 속도 삼천 메가비피에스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삼천 메가면 삼 기가비피에스라는 얘기죠. 기가 인터넷은 충분히 쓰고도 남아요. 오에프디엠에이는 뭐 대충 여러 대 연결해도 잘 된다 이런 거고, 더블유피에이 쓰리는 보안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One Mesh는 이따 extender 리뷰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 중에서 속도가 빠른 걸 자동으로 잡아주는 Smart Connect 기능도 지원합니다. 이 기능이 언제부터 상용화됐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사실 이게 제일 기대되는 기능 중 하나예요. 자, 이제 공유기를 꺼내볼게요. 어, 설명서랑 보증서가 간단하게 있고요. 포장을 벗기려면 안테나를 다 펼쳐야 되더라고요. 안테나는 총 네 개인데 아마도 송신, 수신 두 개씩이 아닐까 추정이 되고요. 안테나 하나하나 포장이 되어 있는데 평소 같으면 안 뜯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싶었겠지만 아, 오늘은 언박싱이니까 다 뜯어줄 거예요. 디자인도 상당히 예쁩니다. 공유기나 그래픽카드 같은 것들이 굉장히 사이버틱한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는데 얘는 그렇게 과하지 않으면서 X자 디자인이 적당히 세련되고 적당히 멋있게 느껴지네요. 아, 랜 포트는 전부 기가비트를 지원합니다. 상태 엘이디는 별건 없는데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를 작은 부채, 큰 부채로 표시해 놓은 게 재밌네요. 아, 유에스비 포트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유에스비 포트가 필요하시면 AX53 같은 상위 모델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밖에도 백육십 메가헤르츠 대역폭, beamforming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뭐 와이파이 잘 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성품으로 랜선 하나, 전원 플러그 하나가 들어있네요. 네, 이번엔 extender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RE705X라는 모델명인데 일단 얘는 재미있는 게 패키징부터 완벽 한글화가 되어 있네요. 아까 공유기는 다 영어였는데 박스부터 설명서까지 다 한글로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컬러는 공유기와 반대로 화이트 컬러인데 디자인이 정말 이쁩니다. 안테나를 펼치니까 어디 스타워즈에 나오는 드로이드 머리 같기도 하고 굉장히 모던한 디자인이에요. 전원 버튼은 따로 없고 플러그 일체형으로 벽에 꽂아놓고 사용하는 거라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 간편하긴 한데 이 플러그 모양에 따라서 설치가 안 되는 곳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어, 랜포트도 하나 있는데 와이파이 확장기면서 에이피 기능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랜선을 꽂으면 얘 자체만으로도 와이파이 공유기 역할을 하는 거죠. 여행 갈 때 하나씩 챙겨가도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육 dual band를 지원하고 최고 속도 삼 기가비피에스를 지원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공유기와 다른 별도의 에스에스아이디를 생성하지 않고 공유기의 에스에스아이디를 같이 사용하면서 자동으로 제일 신호가 강한 와이파이를 선택해 준다는 건데요. 이게 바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메쉬 와이파이 기능이에요. 우리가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는 데드 존을 커버하기 위해서 확장기나 추가 공유기를 설치할 때 각각 이름이 달라서 장소를 이동할 때마다 자동으로 변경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아니면 수동으로 변경해줘야 하는데 메쉬 와이파이는 이걸 자동으로 변경해 주니까 사용자 입장에서는 공유기 하나만 사용하는 것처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설치는 티피링크의 Tether 앱을 받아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데 아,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설치 과정은 생략할 건데요. 이 모델명이 에이엑스 오십삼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세요. 저는 이 에이엑스 삼천이 모델명인 줄 알고 찾았는데 없어서 당황했거든요. 이건 그냥 와이파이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에이엑스 오십삼으로 설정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바로 속도 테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벤치비로 테스트를 했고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에이사의 공유기와 티피링크의 AX53 그리고 에이엑스 오십삼의 extender까지 더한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저희 집 각 위치별로 몇 번씩 측정을 한 다음에 평균값을 내서 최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희 집은 유선 속도가 칠백에서 팔백 메가 정도로 기가 인터넷 속도가 잘 나오는 편이지만 가끔 시간대별로 와이파이 속도가 폭망인 경우가 있는데요. 어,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일단 티피링크 공유기 자체의 성능은 대체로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보다 비슷하거나 약간 빨랐는데 공유기에서 멀어질수록 기존 제품보다 더 느린 경우도 간혹 있었습니다. 인상적인 건 extender와의 조합이었는데요. 확실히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던 음영 지역의 속도, 특히 업로드 속도가 훨씬 빨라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extender가 설치된 주방에서의 다운로드 속도는 오히려 더 느리게 나타났는데 이게 성능 문제인지 extender 위치에 따른 어떤 오차인지는 확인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만으론 테스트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용인에 계신 부모님 댁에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아, 식물원 아닙니다. 그냥 가정집이에요. 아, 이 집은 기가 인터넷이라고는 하는데 통신사에서 와이파이 속도가 영 안 나오는 공유기를 써서 그런가 와이파이는 백 메가를 못 넘기는 이상한 시스템이더라고요.
뭐 어쨌든 상대적인 차이만 보면 되니까 어, 결과를 보면 대체로 티피링크 공유기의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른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음영지역으로 갈수록 오히려 기존 공유기보다 와이파이를 못 잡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extender와 함께 사용한 경우 대부분 음영지역 없이 기존만큼 와이파이가 잘 터졌어요. 반면 다용도실 같은 경우 티피링크 공유기가 extender 설치한 것보다 속도가 빠른 경우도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성능상의 문제인지 테스트 오차인지는 확인하기 어려웠습니다. 이게 와이파이 속도 테스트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측정할 때마다 값이 달라지고 시간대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측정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결국 어느 정도 오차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버린 데이터도 꽤 많았습니다. 어쨌든 확실한 건 티피링크 공유기가 대체로 기존 공유기보다 빨랐고, 그리고 음영지역에서 와이파이가 잘 터지긴 하지만 공유기에 가까이 있는 것만큼 속도가 잘 나오는 건 아니라서 extender가 속도를 높여준다기보다는 음영지역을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티피링크 에이엑스 오십삼의 가장 큰 매력이라면 바로 저렴한 가격과 가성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만 구천 원으로 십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 와이파이 식스 dual band와 mesh 와이파이를 지원하고 이 점 사 기가, 오 기가헤르츠를 자동으로 변환해주는 스마트 커넥트 기능, 그리고 tether 앱으로 설치와 관리도 간편하고 사용하는 동안 발열도 전혀 없어서 딱히 단점을 찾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특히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를 매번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던 환경에서 에스에스아이디가 하나로 통합된 게 너무나 편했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으라면 구조상 세워서 거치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눕혀서 보관하거나 벽에 못을 박아서 걸거나 해야 했는데 뭐 그거 하나 아쉬운 점이었어요. 티피링크 에이엑스 오십삼은 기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분들 중 식구가 많다든가 집이 넓어서 좀 더 안정적인 기가 인터넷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공유기도 공유기지만 이 와이파이 extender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extender는 브랜드 상관없이 호환이 된다고 하니까 기존 공유기를 유지하면서 와이파이 성능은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티피링크 와이파이 확장기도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 년 만에 공유기를 바꾸면서 메쉬 와이파이라든가 새로운 개념들을 공부하게 되는 계기도 되었는데요. 아무쪼록 구독자분들께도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하고 와이파이 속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유튜버에게 도움이 되는 리뷰 많이 올릴 테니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끼지 마시고 의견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 아래쪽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